공간이 좀 정리가 돼야지 이거 <laughs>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여기가 이제 왕산딸기밭 묘목장으로 이용될 곳인데 이렇게 돼버렸어요. <laughs> 오늘 닭장 그 메쉬가 온다 그래가지고, 예, 카톡에 떴는데 택배. 어쨌든 기초는 다 잡아놨으니까 이제 뭐 요거 아시바 파이프를 좀 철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이제 아시바 파이프가 지탱하고 있는 부분은 이제 저 부분밖에 없어요. 그래서 크게 의미가 없는 듯한 느낌이 있어가지고, 예, 험난하죠. 뭐 정리하려면 벌써 까마득한데. 자, 어쨌든 닭장 공사를 밑에 쥐 새끼들이 못 들어오도록 <laughs> 바닥을 촘촘하게 막고 이제 평탄을 하고 알을